환삼덩굴은 몸의 열을 내리고 해독작용을 하는 풀입니다. 잎과 줄기에 잔가시가 많아 스치기만 해도 껄끄러워 껄껄이풀이라고도 불립니다. 풀밭 주변 성가실만큼 흔한 덩클 식물입니다. 환삼덩굴의 주요 효능은 해열, 이뇨, 해독작용입니다. 속을 편하게 하고 몸속에 뭉친 어혈을 풀어줍니다. 환삼덩굴은 감기, 학질, 소화불량, 설사, 이질, 급성위장염에 쓰입니다. 방광염, 소변이 잘 나오지 않을 때 종기와 치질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름이나 가을, 잎이 무성할 때 전초를 채취하여 그늘에서 말려 사용합니다. 잎과 줄기 모두 약재로 씁니다. 말린 약재는 한 번에 삼에서 팔 그램 정도를 뭉근하게 달여 마십니다. 생풀은 즙을 내어 복용할 수도 있으며 하루 총 사용량은 십에서 이십 그램입니다. 치질이나 종기에는 생풀을 찧어 환부에 붙이거나 달인 물로 씻어냅니다. 고혈압이 있을 경우 잎가루를 소량 복용합니다. 약초 전체를 느끼는 재생 목록을 이용하세요.